그러니까 어차피 지엑스에 대해서 쓸 수 있어. 에프엑스는 어, gx 플러스 일분의 x의 어, gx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 수가 있는 거지. 쓸 수가 있어. 이렇게. <clears throat> 이걸 문제에 있는 fx 대신에 집어넣는 거야. 봐봐. x제곱 빼기 에프엑스였니? 그럼 빼기 얘가 이걸 집어넣어. 이런 문제도 있다는 걸 알아는 둬야 돼. 원래 정상적으로는 뭐야? 지엑스는이 맞아. 지엑스에 대한 정보 줬으니까. 근데 가끔 이런 문제가 있어. 아, 선생님이 그냥 이걸 한번 해볼 걸 그랬다. 음, 써놓기만 하고 아까 안, 안 해봤는데. 지울게. 여기는 이엑스 더하기 에프엑스니까 자, gx 플러스 일분의 x의 gx 마이너스 일이지. 이제 x를 나눌게. 이제 x를 나눌게. 자, 이러면 이러면 x에 영 집어넣으면 영, 영 집어넣으면 칠이잖아. 팔분의 육이니까 사분의 삼. 자, 칠분의 아, 칠 나오면 팔분의 육이니까 사분의 삼, 사분의 십일 다 나오게 되어 있어. 정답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인데 얘들아 잘 들어. 분명히 지엑스의 값을 줬기 때문에 지엑스는 해가지고 뭔가 정보 뽑아내고 싶었는데 뭐가 안 돼? 그러면 반대로 가. 반대로 가. 에프엑스로 해봤는데 안 되면 지엑스로 가는 거지. 이제 지엑스만 남아있게. 오케이? 한번 해볼 거야. 보지 말고. 네, 오늘 숙제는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예준이가 정리해서 올려주시고요.
올려놨습니다.
네, 잘했어요. 자, 오늘 수고했습니다. 야, 이번 숙제는 꼭 잘해와라. 특히 스텝 쓰리는 잘 모르겠다. 어려우니까. 스텝 투 꼭 잘 풀어와라. 부탁이야. 알았지?
예.
네, 수고하셨어요.
네. 네, 또.